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한동안 나는 내 손톱 올라가 너를 전혀 잘없지. 너는 있어도 있게 너지요. A A M A B C D O A B D. 나는 내 나는 나는 태어날 가만두는 태어났지. 나는 눈, 눈이 쌓여 있어요. 난 소나무들 난 다시 태어났지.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하늘 드러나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